왜 저러나 몰라.
닉변방 하다가 관짝 간 사람들이 많은 눈쟁이님 저거 노콘다 전문 눈쟁이 이렇다니까.
아, 미쳤냐고 방송 중에서.
<laughs>
왜?
노콘. 어.
아니, <laughs> 노콘 뭐?
왜?
노콘.
뭐 꼽아?
노콘.
노콘 뭐?
아니 꼽아?
아니, 우리 방 시청자들은 눈쟁이님 색드립 하는 거 처음 본다 이러고 있는데, 아, 이미지를 어디까지 나락시키는 거야 진짜.
와. 노콘. 노콘.
말해보세요. 단어.
노콘. 노콘. 노콘.
그 뒤에! 그 뒤에!
노콘 74.
말고 방이나 빨리 들어오세요 여러분.
노콘 74.
아저씨, 아저씨 꼈죠? 이젠 아니야.
아!
아니 이게 우리랑 같이 지내면서 사람이 이상해진 거지 원래 저런 사람인지가 점점 구분이 안 가.
너무 좋아, 씨. 아, 너무 좋아. 그러니까 일단은 샷건은 무조건 챙기는 게 좋음. 이제 좀 짧고 굵게 싸울 수 있는 걸로.
짧고 굵.
짧고 굵게?
Let's go, let's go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 그 뭐 나.
장마군 메타로, 장마군 메타.
짧고 굵은 거 나오니까 바로 장마군 튀어나오네.
장마군 메타 확인.
개빡치네. 오케이, 오케이. 0828 잘 때 스몰라이트로 93초간 비추고 도망가.
잠깐만, 그거 거울이야!
근데 이거 좀비 차 탈 수가 있나? 좀비?
좀비 근데 이거 설정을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.
타게 설정해놨을 것 같은데? 에이 설마 씨.
에이, 그럼 게임을 어떻게 해?
와, 차 타는 좀비다! 잠깐!
<laughs> 씨발.
우와!
야, 이거 설정을 있다고 하면 게임을 어떻게 해? 아니, 지능을 가져도 정도껏 해야지.
아!
아니,
아!
괜찮아요?
좀 때리러 와! 잘 맞았다고!
좀비가 어?
아, 미친 또라이 새끼 아니야, 진짜!
아니, 좀비가 교통사고를 어떻게 내?
야! 아니, 씨발.
어! 와, 나 깜짝 놀랐다. 내 앞에 갑자기 초록색 차가 보이길래 뭔가 했다. 그 안에 좀비가 쳐내리는데.
아니, 난 골목길에서 튀어나왔다니까?
차 탈모션.
뭐고?
여기 좀비들 차 타고 존나 뛰어가는 중.
아! 아! 나 씨발 말도 안 돼, 이거! 말도 안 돼!
난 처음.
벌써 왔어? 아니 너무 빨리 오는 거 아니야?
얘들아 여기 있다. 여기 가서 그냥 씨발 후드려 패라. 나 억울해서 안 되겠다. 이왕 죽은 김에 난 observing 해야겠다.
야 왔다 왔다!
야, 차! 야, 좀비 아저씨 차!
아,
차 좀 갖고 와봐!
그냥!
아! <laughs> 개! 차 진짜.
안돼!
아!
왜 이래! 오, 씨발, 뭐야!
저 너무 많아요!
아 이거
어, 뭐야! 야, 차가 너무 많아서 배그 튕겼잖아! 야, 류의 소리 들린다. 류의 소리 들려.
뒤에, 뒤에, 뒤에!
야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바로 뒤에!
봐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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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들아!
차 뽑혔다 내려서 뽑혔다.
나 봐줘, 나 봐줘, 나 존나 쳐맞고 있다고, 씨들아!
나 보트에 치여 죽었는데?
에?
아, 존나 파! 꺼져!
대박! 야 운전석 절대
야, 나 탔어, 나 탔어, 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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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해, 출발해, 출발해.
됐다! 가자!
도망쳐!
야, 쟤네들 버려. 필요 없는 애들이야.
야, 2번 자리 총 들어!
그 아니 뒤에 사람 있거든요?
2번 자리 총 들어서 지향사격,
좀비요?
됐다.
지향사격이에요, 지향사격.
야, 눈.
와, 뒤에 온다! 뒤에 온다! 뒤에 온다!
<laughs>
야, 씨발.
아니, 씨, 이게 뭐야?
야, 무빙 지려. 저거 못 맞춰.
오!
아, 숨었다.
비비면 안 돼, 비비면 안 돼. 나 피 채워야 돼, 나 피 채워야 돼.
빨 채워요!
과격하게 움직이지 마세요. 일자로, 일자로기.
뒤에 누군가 따라올 것 같은데?
와.
아!
어?
아, 나 잘못 내렸어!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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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으아!
안돼 안돼 위에 보트 너무 많아.
야, 야, 씨발.
이마다!
와!
씨야!
당신밖에 없어!
어?
아!
아니야.
장마군 내려, 장마군 내렸어. 아야, 총알 장전해야지.
아니, 씨발, 왜 안 돼 있어요?
잠깐.
야, 물로 가면 가능성이 있긴 해. 물로 가면은 수영을 해야 돼, 무조건. 물로 가면 수영을 해야 돼, 무조건.
야, 친다, 친다! 친다!
어?
됐어, 됐어.
됐어. <laughs> 야, 인기 많다. 야, <laughs>
야, 친다, 친다, 친다!
어? 어?
움직이질 못해. <laughs>
얘들아?
오, 치러 온다, 치러 온다!
얘들아? 얘들아?
아, 장마군 인기 많네.
안녕하세요.
제가 위로 올라갈 테니까는 저기 제가 자수할게요. 제가 자수할 테니까는 저기 이분들만 좀 비키게 해줘봐요. 제가 위로 올라갈게요. 위로 올라가면 자결하면 되잖아요.
이거 08 이거 장마군이야. 장마군님 정면 보시면 저 있거든요.
나의
그 빡빡이 한 명.
빡빡이요?
어디, 어디?
예, 예, 거기요.
아, 보이시네요.
거기 빡빡이 저거든요.
아, 보이네요.
아, 이거구나, 이거구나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아, 여기 팬분들이 많으시네. 아유, 제가 그 맨날 Q&A에서 장마군님 팬미팅 언제 여세요라고 하는데 지금 열게 되네요, 팬미팅을.
예.
아유, 제가 그 다른 건 안 말해. 육지에서 팬미팅 좀 할 테니까는 위로 올라가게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아,
성대모사 해주세요, 성대모사 해주세요.
아이, 무슨 육지를 가시려고 합니까? 여기 계세요, 그냥 편하게.
보트 온다, 보트 온다!
성대모사 해주세요, 성대모사.
I want to back up this ground. I want to pick up this ground.
야, 얘들아, 보트 저 멀리 가서 그냥 한 번에 다 치워버리자, 그냥.
Trust me.
저 멀리 가서 엑셀 밟고 와라.
가둬. 아, 가둬놔, 가둬놔, 가둬놔.
안 돼!
야, 움직인다.
가둬, 가둬, 가둬놔, 가둬놔.
<laughs>
어차피 못 도망가, 이거.
C 눌러, C 눌러! C 눌러! 빨리!
야!
오!
어, 뭐야, 붙었어. 도망가!
탈출해!
아, 잠깐! 안 나온다, 안 나온다, 안 나온다, 안 나온다.
안 된다, 안 된다! 아, 닿는다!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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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닫는다, 닫는다. 도망가, 도망가. 다시 도망가.
야, 살았어, 씨.
야, 밑으로 잠수해, 밑으로 잠수해!
아!
어, 미치다. 야, 도망가, 도망가.
도망가!
아.
두지.